여러분, 지금 소다형 사무실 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소다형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 들고 제가 이제 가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그동안 당했던 거와 다르게 이제 제가 가서 이제 먹을 거를 정하는 그런 느낌. 맨날 가서 밥 먹자 그래서 불러서 가면은 뭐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자 그래 자꾸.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더 다르게 가볼 건데. 아!
깜짝이야.
<laughs>
아이 깜짝이야 이씨 뭐야 미친놈. 아 깜짝이야 이씨. 밥 먹자니까 이씨 갑자기 또 카메라 들고 왔어.
아, 존나 웃기네. 아.
뭐요?
진짜 튀었어.
아니 왜 밥 먹자고.
왜요? 어제 뭐 술 많이 마셨다면서요?
어제 우리 회식했어요. 아 죽었습니다.
회식했어요? 뭐 어떤 거 먹었어요?
네. 어제 삼겹살에다가 더덕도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돼지고기 김치찜, 네, 그런 것도 먹고 아침 7시까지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삼겹살 먹으러 가죠?
해장하자고.
그럼 김치찜?
개오바야 어제 김치찜 먹었다고.
아, 그래요? 그럼 계란말이?
뭔 계란말이로 해장을 해 미친놈아.
<laughs>
고기국수나 먹으러 가자.
고기국수요?
왜 고기국수 먹으러 가자.
아, 맨날 형이 저 불러놓고 먹고 싶은 거 맨날 먹었으니까 오늘은 좀 제가 괴롭히고. 잠시만, 이거 뒤에 뭐야? 이거 개 많다 사진. 와우.
이원상 어린 시절. 뭐야 이거?
소다 덜 돼지 시절. 미올 형이 있고.
덜대 시절. 영미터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초점이 안 잡혀 사람으로 인식 못하나 봐.
<laughs>
오늘은 제가 다른 걸 좀 준비해봤어요.
나 근데 속 진짜 안 좋아.
어때?
뭐 사왔어?
아니요, 저 여기 형 거 이거 있잖아요. 돌림판 여기 있네, 딱 있네, 딱.
지금 당장 해장을 안 하면 토할 것 같아.
네. 네.
지금 약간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어. 지금 빨리 내려야 되거든.
근데 형은 항상 먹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항상 차 있긴 해요. 이거 배 뭐야?
배 아니야. 옷이 이렇게 나온 거야.
누가 봐도 배인데?
배는 아니야.
배잖아. <laughs> 와, 에바야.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제가 하나 제안을 할게요. 오늘 팩깡을 해서 이제 비싼 가격이 뜨면 이제 그 사람이 여기다 이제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적는 거예요. 어때요?
팩깡? 돈 써야 되잖아. <laughs> FV.
아니, 형 오늘 뭐 선수 영입할 건데 이제 돈이 없다면서요? 얼마 전에.
그치, 나 토레스 사고 싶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본인 팩깡 하라고.
개오바야. 지금 조회수 안 나와가지고 지금 돈도 없는데 지금.
왜요? <laughs> 곰과제리 이거 수익 많이 나왔잖아요.
얼마 됐냐?
17만 원이요.
<laughs> 아 17만원? 많이 됐네?
네. 네.
이거 반으로 나누면 얼마냐?
8만 원이요.
<laughs> 85,000원이네.
네, 8만 5천 원 중에 오늘 5만 원 정도 지릅시다.
자 그러면 팩깡, 아씨 돈 쓰게 만드네 이거 정말. 자 그럼 일단 팩을 보면 이거 600?
600으로 그러면 이거 지금 4칸이잖아요. 그럼 600으로 4번 할 수 있게 그냥 2400에서 5만 원 정도만 지르는 거 어때요? 네.
2400에 좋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한 번씩 가?
한 번씩이 낫지 않을까요?
누가 먼저 해?
그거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내가 먼저 할게.
제가 먼저 볼게요. 형, 그러니까 각자 남이 보기 까고.
오케이.
아, TP다. 아, 얼마야 TP?
TP 24.6억. 저 같은 경우는 봐봐요.
돼지님.
누르고 저는 무조건 선수. 저는 이제 선수의 무조건 30억 넘어요.
어?
이러면 진짜 무조건이에요. 100%야 100%.
어?
뭔데요?
국적 맞추면 내가 5만원 줄게.
프랑스.
땡! 나이스! 22억입니다. 개꿀따리네.
자, 이렇게 하는 게임이다. 이러면 이제 형이 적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내가 이제 하나 적으면 되지.
아니죠. 이제 연습 게임이 끝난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뭐야.
예.
완전 이거 그냥 독불장군 아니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진짜 정해야 돼. 예. 제발!
나이스!
가자! 아! 선수다. 39억 쿠르투아! 나이스! 야! 오케이, 나이스.
나 열림 수고.
저는 그러면
존만 게만이야, 이거.
삼겹살 먹었다 하셨죠?
삼겹살?
삼겹살.
아, 개오바야, 또 삼겹살. 가자!
어?
샷!
떴다! 선수 떴다!
Nice! Thank you! 프랑스!
프랑스 센터백!
홍미! 센터백?
이상한 나라. 나이스!
W몰.
똥쓰레기 나와라!
라크루앙.
라크루아 재정의 26억.
아,
나이스! 18억! 개꿀! 어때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개오바다. 아니, 존만게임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FC모바일 하지 마세요.
네. 이거 적어주세요, 현장님.
<laughs> 아, 개오바야, 18억.
저는 그럼 그냥 바로 갈게요. 저는 이거 뭐. 나이스! 22억! 나이스! 아, 느끼한 거 뭐가 있을까?
햄버거?
아, 진짜 저 근데 저도 먹기 싫은 거는 좀 뺄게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햄버거는 지난번 너무 먹어서.
아, 개오바야.
곱창.
아, 씨발, 나 방금 그 생각했는데.
<laughs>
아, 개오바야.
나이스! <laughs> 왜요?
아, 개오바야. 곱창 개기름져.
아, 그럼 이기셨어야죠. 오케이. 바로 선수 나와라! 나이스! 나이스.
15억.
잉글랜드 RW! 아스날! 사카! 우와! 뭐야?
와! 뭐야?
잠시만, 개잘 떴는데?
뭐야?
아, 이거 잠시만, 이득 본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형이 이득이잖아, 이러면.
아니, 뭐야? 사카가 나와요?
우와!
야, 350억.
잠시만. 잠시만. 근데 뭐야?
곱창 먹으러 갈까? <laughs> 와, 뭐야?
500배예요. 아, 600배야.
개쩐다. 와, 씨.
저 그냥 쓸까요? 아니면 해보실래요? 어떻게 할래요? 아, 한번 해보실 거예요?
한번 해볼게. 나 여기서 발롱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22억 나왔어요.
뭐 적지?
<laughs>
아, 기름진 거? 곱창이랑 대창이랑 다른 부류예요.
아, 씨발.
아, 안 돼.
똑같은 거지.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똑같은 거지. 아, 이 사람 죽일라래, 대창.
족발?
아, 개오바야. 아, 무슨 족발이야. 씨. 아니, 해장으로 누가 족발 처먹어, 씨.
<laughs> 지금 제가 세 판 이겨서 삼겹살 곱창 족발이거든요?
아, 개오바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봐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세게 돌리고 여기 나오면 제가 여기 적게 해드릴게요, 그냥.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개오바다.
족발! <laughs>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근데 진짜?
와, 조진다. 야, 족발이면 씨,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근데 저도 별로 족발 먹고 싶지 않은데 형 고통을 주기 위해서 좀 먹는 거라서.
아, 동점인데?
동점이면 어떡하지?
이
그럼 반반 갈라서 쓸래요? 아니면은 리겜으로 뭐 다른 거 10FB짜리 이런 걸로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반반 나눠 쓰자. 부대찌개. 자, 이제 <laughs> 당신 이제 아니야.
부대차량. 왜 웃으세요? <laughs> 왜 웃으세요?
그럼 이거 누가 돌려?
자, 제가 우선 싹 적긴 했습니다. 여러분 보지 마세요. 이렇게 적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뒤집고 돌리기 하죠. 어때요?
콜?
여기서 이렇게 뒤집기.
콜. 하나, 둘.
자, 과연! 과연! 와!
왜? 아, 족발 오바야. 아! 리조또 뭐야?
왜요?
리조또 뭐야?
제가 적어놓은 거야?
리조또를 어떻게 먹어?
<laughs> 왜요?
어? 뭐야? 부대찌개 됐는데?
자, 우선 차렸습니다. 맛있어 보이시나요?
속이 존나 아파.
왜요?
속이 너무 아파.
왜요?
아침 7시까지 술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 야, 거의 무슨 이거 간헐적 단식이야.
근데 너무 느끼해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해장하기? 저는 맛있어 보이긴 해요. 윤기 좌르르 흐르고 지금.
난 제일 먹고 싶은 게 지금 저거야.
어떤 거요? 이거요? 막국수? 죄송한데 막국수는 이게 저희가 안 받으려 했는데 거기서 싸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저희가 느끼한 걸 먹겠다고 이 족발을 먹겠다 했는데, 아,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조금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그걸 감수할 수 있으면 그냥 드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아, 근데 괜찮아요.
조만간 이원상 참교육 갑니다. 진짜 기대해라. 집에 막 컴퓨터 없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잘 찾아보고.
아, 에바야. 집 삼중문 걸어놓게.
아,
다르다.
달라? 나도 한 입 먹어볼게.
근데 진짜 한 입만 먹어봐요.
한 입 먹어봐도 돼? 오케이.
조금. 근데 많이는 안 돼.
그래. 알겠어.
왜냐면 벌칙이니까. 아, 근데 감당 가능하세요?
조금이야 뭐.
이거? 근데 진짜로? 저는 이게 욕먹을 것 같아서.
아니, 요 정도 안 돼?
아, 욕먹을 것 같아서. 아니, 될 것 같으면 드셔도 돼요. 근데 진짜로 구독자분들이 이 벌칙을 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 먹냐에 따라는 이제 본인 생각이니까 뭐 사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다르다니까?
약간 사과 향도 나면서 맛있다.
그쵸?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족발. 아, 제가 골라드릴게요. 아, 제가 골라드릴게요. 이 부분 어때요? 이거.
아니 무슨 족발을 먹는데 살코기 하나도 안 주고 이것만 줘.
지금 그거 드셔보세요, 그냥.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존나 맛있어.
<laughs> 아, 뭐야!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좋아하는 거잖아.
어? 야, 맛있는데?
아, 그래요? 그럼 나도 먹을래.
야, 개 맛있어.
아, 그래요?
녹아.
뭐야? 개맛있는데, 진짜로? 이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이게!
어이가 없네, 씨.
뭐 하세요?
아니, 씨. 아, 속 이상해, 지금.
뭐 하세요? 빨리 치우세요. 저희 방금 다 먹었는데 배 터질 것 같습니다.
아, 씨.
저는 막국수까지 먹어가지고 배 터질 것 같고.
아니, 이게 첫 입은 맛있었는데 먹다 보니까 좀 물려요.
이따가 2차 족발고.
아니, 죽여라. <laughs> 개오바야.
<laughs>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다 먹었고요. 다음에는 족발 말고 제발 곱창 대창에 걸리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왜 또 하는데?
아, 왜요?
<laughs> 정말 커밍수는 너네 집 컴퓨터 부식이야.
형 술 또 먹어봐요. 그리고 그 다음날 봐요. 두고 봐요. 네, 아니야. 수고.